네.
많이 나오네요.
아, 안 줘도 돼.
그래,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아, 옆에 그냥. 안 쓰면.
응. 얼마나 먹는데?
나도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서울 살 때 저반 때 저기로 안 오는 것 같은데.
그치, 우리 여기 와봤지?
두 번인가? 어.
어. 소스가 달짝지근?
이게 찌개 엄청 맛있다.
응?
엄청 맛있다.
찌개?
음.
딱 먹어봐.
어.
차돌 짬뽕. 와, 처음 먹어본다.
괜찮지.
이거 산상.
얹어줘?
아니, 아니. 그냥 먹어.
내가 카운자 아버지 우리 형이 내가 몇십 번에 같이 가는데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벌었어. 우리 아버지 참 그 부지런해. 이거 왜 그래요? 올라가실 때까지 이거 인지도 아니잖아. 이게 있더라 이거죠. 소리도 보자. 우리는 아니다. 한 가지 가진 한 가지는 어, 같이 아니다. 인생이 부지런하지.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하고 이마트 가보자.
응.
많은 거래.
어디 놔뒀어?
근데 어차피 음.
나도 나도 나도
계란 여기 넣어. 어때? 진짜 때깔.
아, 근데 어차피 다시 써야 돼. 밥을 빼야 돼. 밥을. 여기를 빼고 물을 부어야 돼.
음.
누룽지 만들어야 돼. 알겠지?
네. 더 주세요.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물 이거? 아, 저거야.
아니, 이게 뜨거운 거야, 이게.
어, 오케이, 오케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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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이제 늦었어. 이제 뚜껑 덮어줘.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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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다려주세요.
난 단단 같네.
아, 나도 많이 혼자
써? 레몬 맛 나, 레몬.
아, 이거 숟가락 한 개밖에 안 줬어?
먹어봐.
근데 너무 추운데?
자리 바꿀까?
그건 여기 있어. 쟤랑 바꾸면 그나마 그
먹어봐.
그때는 맞죠? 우리 병원 아, 거제 에스프레소를 파는 게 그게 처음이었다.
이거 지
어, 이거 내 맞아.
왜? 보여주고 바로 됐다.
이렇게 보여주고 어, 먹는다.
어, 이거랑 먹으니까 맛있네. 음, 밀크하네.
맛있어. 너무 귀여워.
한 장만.
보여주고 바로 떨어져.
음, 나 당황했어.
빵은 약간 촉촉해.
맞아, 약간 이런 퍼석한 느낌이야.
퍼석, 어, 퍼석.
음. 단어가 생각 안 나. 퍼석?
나 거기 아, 무진년생도 먹어봐야 되는데.
아니, 나도.
무진년생. 거기도 약간 소금빵 파는 짜대 민지야.
안 짜. 먹어봐. 맛있어. 일도 안 짜. 먹어봐.
민지 짜다 해서.
그- 했는데 끝에만 안 짜던 거야.
님이 여기만 먹은 거 아니야?
어, 하나 힘들었어.
야,
응?
햄!
에?
아, 진짜?
그러니까? 무진년생 소금빵 맛집.
어.
시청 쪽에 있다.
맛있는데?
이것도 햄이야.
아, 사, 아까 사올걸. 올라올 때.
아, 나 눈에 띄는 스콘 한번 먹어보고 싶어. 나 이거, 이거나.
봐봐.
아, 숟가락은 다 버렸나? 아, 이거 봐. 숟가락이 숟가락도 없어. 아니, 왜 숟가락도 없어지는 거야? 이게 네 개나 있어.
유니폼이랑 숟가락이랑 어디로 갔나?
어?
응?
당연하지 뭐.
나 없으면 못 먹는다.
영상 키면 왜 사람 끄는 척해?
나 원래 사랑꾼인데.
좀 천천히 먹으면 안 돼? 체할 것 같아, 너무.
응?
체할 것 같아.
맛있었어.
난 여보랑 먹는 속도가 다른 사람
잘라놓고 말할게. 여자들은 한 입, 한 입, 한 입 잘라줘야 되거든.
진짜? 끝까지만 잘라.
근데 내가 뭐,
아, 안 보이잖아. 앵글에 나갔잖아. 자꾸 나갔다. 아니, 앵글에 제발. 나가지.